안녕하세요. 김윤희입니다. 정인이 사건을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시대의 부모들이 다 아프구나. 이 시대의 어른들이 너무너무 병들어 있고 아프구나. 이 시대의 부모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제가 만 3년 동안 아이를 세상에 내어놓지 않고 끌어안고 지내면서 있었던 제가 경험했던 힘들었던 감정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풀어놓을까 합니다. 어느 누구에게라도 조금이라도 삶을 풀어가는데 힌트가 될 수 있으면 참 기쁘겠습니다. 저는 딸 셋의 장녀인데요. 저는 지금 이제 50이니까 저희 부모님은 지금 70, 70이 넘으셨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옛날 분들이신데 6.25 전쟁 즈음에 태어나서 그 폐허 속에서 지금 이 나라를 이렇게까지 발판을 이끌어 놓으신 세대이시잖아요. 그러니 삶이 얼마나 팍팍했겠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얼마나 모질 삶에 인내와 용기와 끈기를 가지고 이 시점까지 버텨왔을까를 생각하면 저는 엄두가 안 납니다. 나라면 과연 그럴 수 있었을까? 이제 그러다 보니 마음이 여유롭지 못하고 삶이 팍팍하고 이렇게 풀리지 않는 일들이 많다 보니 긍정적인 말도 부정적인 말도 함께 나오게 마련이겠죠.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부정적인 말이 참 많았었더라고요. 그러니 부모님 세대에는 오죽했겠어요. 그러다 보니 참 잔소리도 <laughs> 많이 들었고 야단도 많이 맞고 그렇게 평범하게 살아왔는데요. 40년의 나이 차이가 나는 지금 막 태어난 아이에게 제가 그대로 어머니의 모습 그대로 아이에게 하고 있는 걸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 근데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지금의 아이는 그때보다 더 강력한 어떤 마음으로 나의 이런 것들을 밀어낼 텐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다가 공부를 하다가 우연히 엄청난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엄마가, 어른이 아이에게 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그게 긍정이건 부정의 의미건 다 축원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야, 너 그러면 공부 못하게 된다 라고 이 말은 너 공부 못해져라 이런 말이 되는 거고, 아유, 너 때문에 걱정이다 그렇게 말을 한 거는 너는 늘 걱정을 달고 사는 애가 되라 이런 식으로 <laughs> 말을 하는 거고, 아, 얘가 키가 안 커서 참 걱정이에요 그러면 너 키 크지 말아라 라고 축원을 하는 거고, 밥을 안 먹어서 참 걱정이에요 라는 말을 많이 한다고 하면 밥 잘 먹지 말아라 라는 말을 축원을 하게 되는 거래요. 참 희한하죠. 예전에 시크릿이라는 한참 유행했던 책에서 나왔던 그 비밀? 그러니까 그런 의미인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염원하는 대로, 내가 걱정하는 것조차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사실을 알고 전 너무 놀랐어요. 정말 경악할 수준이에요. 저희 엄마가 항상 그러셨거든요. 너 그렇게 공부 안 하면 커서 맨날 부엌에서 설거지만 해야 된다. <laughs> 이런 말을 늘 하셨는데, 제가 진짜 공부 별로 열심히 안 했고 이렇게 살다 지금은 가정주부로 집에 설거지를 제가 해요. <laughs> 이런 건가? 이런 건가 싶은 거예요. 사실 저는 설거지보다 더 세상에 보람된 일을 뭐 이런 좀 그런 일들을 하고 싶은데 지금 현재 저는 설거지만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 사실 난 이런 게 아니고 이런 삶을 살고 싶은데 하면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설거지나 집안일에 불평을 하는 거죠, 항상. 그러니까 저는 이 설거지 일에서 헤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직 이 설거지에 대해서 제가 깨우쳐야 될 공부가 끝나지 않은 거죠. 아직 실력이 다 갖춰지지도 않았고. 그래서 아이에게 내가 어떤 말을 하는지 한번 되새겨 봤어요. 그랬더니 아이에 대한 걱정, 아이에 대한 불만, 너 왜 이렇게밖에 못해, 이거 아니잖아, 뭐 이런 부정적인 얘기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너 그러면 나중에 커서 공부 못해, 뭐 <laughs> 이런 얘기도 끔찍한 거예요. 난 아이가 그렇게 되길 바라지 않는데, 제가 아이에게 바라는 것들을 이렇게 적어보기도 하고 또 의식적으로 그런 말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도 해봤어요. 그게 시간이 좀 꽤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아이에게 어떤 잔소리를 하고 있는데 나중에 생각해 봤더니 그 잔소리는 제가 제 자신에게 하고 있는 잔소리더라고요. 그래서 역으로 생각해 봤더니 아이는 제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laughs> 거울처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나의 잘못된 행동을 아이를 통해서 그걸 보게 되니 어떻게 제가 화가 안 나겠어요? 어떻게 저걸 바로잡고 싶지 않았겠어요? 그러니 잔소리가 나갔던 거예요. 그래서 방법을 달리 해보기로 했어요. 일단 아이를 쭉 살펴봐요. 아, 이런 부분은, 아, 내가 저런 부분이 있구나. 아, 내가 저 아이의 모습을 보고 제가 뭘 고쳐야 될지를 체크를 해보는 거죠. 아, 저게 아이가 저런 행동하는 게 거슬려. 아, 내가 저러진 않나? 아, 내가 저런 부분이 있나 보다. 고치려고 노력을 해봐야겠다. 이런 정도까지. 그래서 이렇게 체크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아이가 제 눈에 보기에 아이가 잘하는 게 보여요. 그럼 그거는 말을 하죠. 오, 너가 스스로 이렇게 했네? 대견하다. 기특하다. 아이고, 엉덩이 두드려지고. 그리고 그걸 남편한테 아이가 들으라는 듯이 큰 소리로 이러이러해서 아이가 너무 기특했고 그걸 보는 저도 너무 기뻤어요 하면서 남편이랑 막 기쁨의 대화를 나눠요. 그럼 아이는 자기 때문에 부모님이 뭔가 기뻐하는 걸 보는 거죠. 난 그냥 한 건데 이런 행동이 부모님을 기쁘게 하네? 그때부터 이 아이는 그것에 집중합니다. 부모님을 기쁘게 해주려고. 본능적으로 아이들은 부모님을 기쁘게 해주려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잊어버리겠죠. 한 번 잠깐 했는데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게 뭐 계속 지속이 되겠어요? 이렇게 또 지켜봅니다. 그러다가 또 다른 엉뚱한 것에서 또 칭찬할 만한 것이 보이면 또 똑같은 리액션을 과하게 합니다. 그럼 아이가 또 흠칫 놀랍니다. 자세히 노는 저 멀리서 놀고 있는 것 같은데도 우리의 이런 이야기나 느낌을 촉을 세워서 이렇게 듣고 있는 게 느껴져요. 이런 일들이 한 번, 두 번 지나다 보니까 저는 아이의 모습을 통해서 제 나름대로 저의 문제점을 체크해 나가고, 아이는 아이대로 자기의 행동에 대한 지적을 받지 않고 도리어 가끔씩 자기의 어떤 행동에 대해 과한 칭찬을 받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집중을 하면서 저와 아이가 서로가 시너지가 나면서 조금씩 변해지더라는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그전에는 어떻게든 말로든 때려서든 구박을 하든 어떻게 하든 아이를 바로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를 바로잡아야 될 것이 아니고 내가 바로잡아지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더니 이게 방향이 확 틀어지는 거예요. 정말 놀랐어요. 지금도 아직도 그렇게 해가려고 세세하게 노력을 하고 있는 와중입니다. 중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바뀌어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런 시간들이 이렇게 쭉 이어지다 보니까 제 안에 원인도 모르게 가지고 있었던 울분이라던가 분노라던가 이해하지 못한 어떤 상황들에 대한 것들이 마음이 눈 녹듯이 사르르 녹아지면서 이해가 되고 존중이 되고 이런 마음들이 조금씩 생겨나는 거예요. 저는 끊임없이 제가 찾은 그 공부를 계속 해나가면서 제 자신에 집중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풀어나가다 보니까 뭔가가 조금씩 제 안의 것들이 녹아져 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게 점점 점점 깊은 곳까지 조금씩 조금씩 녹여지고 있겠죠. 그런 게 조금씩 녹으니까 이제 비로소 내가 뭘 하고 싶지? 난 어떤 삶을 살고 싶지? 난 누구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저는 아이가 만 3세일 때까지, 제가 저의 공부를 만나기 전까지는 아이는 저에게 굉장히 고통스러운 존재였어요. 그리고 제 자신을 가치 없고 존재의 의미가 없다는 그런 제 자신을 인식하게 만들었다고 한다면, 제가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찾았던 저의 공부를 찾고 제 공부를 해나가면서 아이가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아이는 저를 도와주러 온 어떻게 보면 제 삶의 은인 같은 존재이더라고요. 만약 저 아이가 없었으면 내가 이렇게까지 나를 돌아볼 수 있었을까? 저 아이가 없었더라면 내가 내 자신을 이렇게 밑바닥까지 이렇게 훑어볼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니까 너무 고마운 생각이 들고 너무 귀한 나에게 온 은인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아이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생각하다가 저 아이를 위해서 내가 할 일은 내가 바르게 사는 사람이 되어줘야겠다. 내가 부모로서 이 세상을 바르게 사는 부모가 되어줘야겠다. 저 아이가 자신의 인생을 바르게 살도록 내가 뒤에서 뒷받침을 해주는 바른 어른이 되어야겠다. 그리고 저 아이가 스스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봐주는 울타리가 되어주는 어른이 되어야겠다. 저 아이를 위해서라도 나의 삶을 찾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꼭 아이가 아니더라도 부모가 아니더라도 당장 앞에 있는 것들이 풀리지 않거나 답이 없거나 너무 힘들다 느껴진다면 그 나의 앞에 있는 그것들에 집중하지 마시고 도리어 내 자신에 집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게 되었으며 무엇 때문에 내가 이런 상황을 내가 만들었으며 나의 앞에 펼쳐진 상황들과 내가 내 앞에 오는 이 사람들은 다 내가 만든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바꾸려면 내가 바뀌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상황을 바꿀 방법이 없습니다. 도리어 이 상황을 탓할수록 더욱더 수렁에 빠지기만 할 뿐인 겁니다. 만 3년의 육아를 하면서 겪은 이런 시행착오들과 그것을 통해서 깨달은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것들은 저만의 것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 세상이 저에게 선물로 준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다시 이 세상에 돌려드리기 위해서 저는 유튜브에 저의 이런 이야기들을 기록으로 남겨둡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